오, 잠깐만. 어우, 야, 빡세다. 리얼 장대 닦는 게 가장 고통이야. 장대 다 거의 다 닦아가나? 근데? 오, 장대 다 닦은 것 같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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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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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으, 그지 같았다, 진짜. 오? 아니, 뭔 놈이야, 그, 이거, 진짜. 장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놈. 아, 근데 원래 이랬던가? 장대 움직이는 게 난 여태, 아, 그게 그렇게 맞네. 어, 장대 움직여야겠구나. 바본가? 맞네, 맞네. 장대가 움직여야지. 생각보다 너무 높은데? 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높다. 한 칸 내려가서 닦아야겠는데? 뭐, 뭐, 뭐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띠링띠링 소리가 계속 들려. 어. 위에서 안 닦인 부분이 조금 있나 보다.
아니, 조각장식을 어디까지가 조각장식이라고 불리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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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으로 바꿔봐봐. 아니, 선생님, 어디가 불만이에요? 그 탭을, 아니, 어디가, 어디가 불만이었던가 이 사람. 오호, 이거. 자, 가, 가, 가지고 와봐. 오케이. 밑에부터 쓱 긁어주고, 여기도 쓱 긁어주고. 어, 밑에서 확실하게 처리한 다음에 위로 올라가자. <laughs> 씨. 어, 여러 번 반복해서 위, 어, 아, 위, 아, 와리가리 치고 싶지 않아. 어허, 이 녀석 또, 또, 또 이날 일세. 여기가 문제인가? 어, 여기가 문제였구나. 내가 살짝 너무, 너무 옆으로 갔나 보다. 적당히 옆으로 갔어야 했는데. 여기서 조금 처리해주고 가자. 어, 여기를 못 보고 지나간 것 같은데. 왜 안, 안 집혀지지? 오케이. 위로 올라가도 돼. 이 정도면.
오케이. 여기 대충 쓱쓱 문, 문대고 하자. 근데 여기 못 넣을 것 같지 않나 이거 사다리? 아, 이 뭐지 이거 계단? 이게 못 넣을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여기서 닦고 내려가야겠다. 어, 여기 뭔가 힘이 너무 좁아가지고 안 들어간다 할 것 같아. 자, 들어옵니까? 아, 충분히 들어가네? 음, 어, 그것은 충분히 들어간 것이었고요. 예, 그냥 제 착각이었고요. 안 들어간다고 생각했던 건. <laughs> 아, 느낌이 뭔가 싸한 게 안 들어갈 것 같단 말이야. 저러면. 다 닦았지? 여기. 오케이. 어, 기둥상판은 딱히 뭐 여기에서 대충 그냥 슬슬 문질러줘도 다 닦이니까. 어, 야, 거의 다 끝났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가 근데 거의 다 끝나니 뭐가 거의 다 끝나? 어, 이게 끝나는 거지. 아직 한참 남아있을 거야. 다행이다. 내가 좀 빨리 일찍 키길 잘했어. 생각보다 어, 볼륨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점심 먹고 바로 켰거든, 방송을. 음. 내 생각대로 확실히 볼륨이 있네. 예. 음. 아, 다행이네, 다행이네. 자, 또 어딜까요? 이 미묘하게 안 지어진 구석탱이에 있을 것만 같은, 어, 그래. 금방, 어, 금방 찾았네. 뭐지, 왜 이렇게 판정이 후하지, 여기? 아, 이 집 판정 후하네.
요 위쪽도 이제 한 칸 남았을 것 같은데, 많아봤자 저 옆에 한 칸 남았을 것 같은데. 야, 사다리 치워보세요. 이런? 야, 잠깐만. 저 어, 부저 때문에 못 누르는데? 잠깐만. 오, 저 부저가 막고 있다. 약간 살짝만 옮겨도 뭐 다 보이긴 한다만. 뭐지? 어디가 또 안 지워진 거야? 아, 위구나. 어, 위에 많이 안 지워졌었네. 두 칸 정도 남았네. 야, 잠깐, 그럼 너 아예 이쪽까지 가봐. 야, 근데 이거는 엄청 판정이 후하다. 지금 저거 닦은 저 기둥은. 오, 판정이 겁나 후한데? 그냥 대충 닦으니까 바로 다 지워졌어. 그 백 퍼센트 판정 났어. 섬세하게 닦아야 하는데 내가 밑을 이미 섬세하게 닦아놔서 그런가? 이제 위로 올라가서 나머지 부분도. 오케이, 딱 봐도 저기 라스트 딱 하면은 끝날 것 같다. 와. 음, 딱 봐도 여기가 딱 라스트야. 응? 조, 조각장식 프레임이 안 돼 또?
자, 어디에서 안 닦였는지 알아봅시다. 조각장 프레임이 이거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이 목마 장대 상단. 이거네. 오케이. 어, 목마가 정말 멋져 보여요. 다른 사람이 본다면 넋이 나가겠어요. 어, 안녕하세요. 그래, 끝. 아씨, 끝났다. 음, 오케이. 계속하기. 오케이, 계속하기. 뭐야, 드릴? 어, 먼지 수색대 장군님 맞죠? 어, 왜 점점 이름이 변화, 변해가는 것 같으냐? 그냥 난 청송군데? 어, 하여튼간. 어, 뭐든지 때 빼고 닦아서 광낼 수 있는 분이라고 하셔서 다, 시장님이 당신을 소개시켜주더군요. 최강자 홀리몰리를, 홀리몰리, 그래. Holy moly shit. 어, 일 인용 굴착기라고? 사람이 타는 거야? 알았어요. 예. 아, 뭐, 아, 계속하기. 특별한 광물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른다? 이게 뭐야? 앞에 뭔가 하여튼간 뭐 묻어있어. 겁나 더러운 게. 그 다음에 굳이 이게 필요 없을 것 같죠? 이걸로 충분히 할 것 같... 어. 일단 몰라. 무지성으로 일단 닦아봐. 그 광물, 특별한 광물 막 보석 같은 거 나오면 제 거인 거 아시죠? 제가 스리슬쩍 할 겁니다. 아, 이런 거구나. 일 인용 굴착기가. 음, 아마 그런 거 같네요. <laughs> 어, 이런, 이런 굴착기가 있어? 근데? 야, 씨, 이건 좀 신기하긴 하다, 야. 야, 그래도 겁나 빠르게 처리하겠는데? 얘가 겁나 그냥 짜리몽땅한 데다가 뭐 별게 없어가지고. 음, 이렇게 대충 닦고 이제 세척, 어, 세척액 대충 뿌려두면은 바로 끝날 것 같은데?
그리고 뭔가 계속 띠링띠링 뭐가 오는데 뭐, 뭐가 오는 거야? 뭐 보통 이런 소리 메시지 왔을 때 뜨는 소리인데 아무것도 안 뜨네. 자, 이제 이 답 없는 녹들은 어, 세척액을 뿌려야 한다. 그거 말곤 답이 안 보인다. 아, 이게 레일이었어? 아, 그거구나. 어. 아, 이거 가지고 움직이는 거였구나. 신기하게 생겼네. 정말로. 그러면은 어, 세정제를 다 사. 어차피 이거 전부 다 금속일 거 아니야. 어, 전부 다 금속이니까 사고 뿌려. 그냥 겁나 그냥 무지성하게 뿌려. 오, 잠깐만. 어, 확인 좀 하자. 어디, 어디가 대체 때가 띈 거야? 잠깐만. 거참 띠링 소리 거참 듣기 힘드네.
음, 여기. 아, 이거 문, 문에도 프레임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채워주고. 야, 너무, 너무 길다. 프레임 바꿔줘. 오, 생각보다 구석에 틈이 많이 있구나, 이거 장비가. 아, 이거 왜, 아, 씨, 뿌리기 안 뿌려져. 어. 오케이. 이러면 여기 다 됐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 또 보고. 아, 어디가 문제인데? 잠깐만, 친구야. 어? 선생님? 아, 오, 그래. 됐다, 됐다, 됐다. 아, 미, 밑에가 닦기라는 의미가 아니었잖아. 잠깐만. 오, 그래. 장갑판도 다 됐고.
음, 여기는 아니고 요쪽인가 보다. 더 이상 보이는 쪽이 없는 데랍쇼? 음, 여기가 아닌데? 잠깐만, 일단 여기 좀 닦아줘봐. 아씨, 겁나 더럽네, 이 드레도? 오, 됐다, 됐다. 뭐야, 이 장갑판 아직 안 닦였구나. 아, 왜 이렇게 안 닦인 곳이 많아? 잠깐만. 오케이, 됐고. 아니, 잠깐만. 그리퍼는 또 어디야? 이거? 아, 이게 그리퍼야? 오, 접지면이 안 됐다고 하는데, 잠깐만. 접지면? 여기, 여기 말한 거겠지, 아마? 어, 됐다. 여기 됐고. 바퀴. 아, 친구 어디가 문제야? 오, 그래. 돼야지. 바퀴 여기 말한 건가 보네.
야, 짧은 걸로 하는데도 야, 진짜 안 지워지는데? 저 녹색깔은? 휠드라이브. 밑에 쪽이 문제인 건가? 그래, 밑에 쪽이 문제네. 이렇게 됐고. 아니, 티끌만큼 남았는데 대체 어디, 어디에 묻어있는 거야? 어, 됐다. 이제 휠드라이브만 남은 거지. 오케이, 두 개? 얘 두 개는 뭐였죠? 얘, 얘인가 보다. 얘 두 개만. 오묘하게 안 닦였네. 오케이, 끝. 오케이, 고압 세척의 비공식 일 인자, 오. 장거리 출장? 뭔 소리야 이건? 어, 청부 작업을 맡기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내가 초반에 거기를 안 닦았구나. 앞에, 앞에를 안 닦았구나. 뭔가 했네. 오케이. 사원? 아, 이거는 본 적 있어. 그 제작자 개발 어, 로그 중에 본 적 있던 맵이야. 어, 채도 용장 옆에 묵언 수행 중으로 차, 가장 착하고 친절한 승려가 살고 있다고? 걸음으로 온통 뒤덮여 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나라는데 출발하시면 설명해드리겠지만 사원에 승려는 없고. 그, 그래? 어, 말이 안 되는 일이 대체 뭔데? 일단 사원이니까 돌밖에 없을 테니까 녹 같은 건 없어서 편하겠네. 어. 금속 재질이 가장 문제인 건 녹이야.